구 점 오 절 여인수 전개와 역행렬입니다. 이 절에서는 n차 정사각 행렬의 역행렬이 언제 존재하는지 확인하고 만일 존재할 경우, 만일 존재할 경우에요. 그렇다는 건 존재하지 않을 수도 있다는 겁니다. 만일 존재할 경우 어떻게 역행렬을 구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소행렬식이 무엇인지 일단 알아볼게요. 행렬 A에서 에이아이제이가 속한 행과 열을 제거한 나머지 성분으로 이루어진 엔 마이너스 일 차 정사각 행렬의 행렬식을 우리는 에이아이의 J, 에이아이제이에 대한 소행렬식이라고 하고 엠아이제이로 나타내겠다. 자, 무슨 말이냐? 예를 들어 볼게요. 예를 들어서 행렬 A가 얘인데 쓰리 바이 쓰리예요. 그럼 행렬 A는 어떻게 생겼냐면 성분으로 그냥 표시를 하면 이런 모양으로 생겼겠죠. 일, 쓰리, 잠깐만요. 에이 원, 쓰리, 그 다음 투, 원, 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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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리, 쓰리, 원, 쓰리, 투, 쓰리, 쓰리. 그러면 여기에는 소행렬식이 아홉 개 나타나요. 아홉 개. 어떻게 아홉 개 나타내느냐? 자, 엠 십일은 뭐라고 했냐? 자, 어디 갔어요? 엠아이제이는 에이아이제이가 속한 행과 열을 제거한, 그럼 에이십일을 행과 열을 제외한 요걸로 만든 행렬의 행렬식, 그쵸? 일, 이, 이, 삼, 쓰리, 이, 쓰리, 쓰리 요렇게. 그러면 엠십이는 어떻게 되겠느냐? 얘가 속한 행과 열을 제외했으니까 요거와 요거에 이, 일, 이, 삼, 쓰리, 일, 쓰리, 쓰리 이렇게 생겼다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우리는 소행렬식을 아홉 개 찾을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조금 더 자세한 건 이따가 예제를 들면서 해볼게요. 소행렬을 찾았고 그 다음에 여인수라는 거를 우리가 생각할 수 있어요. 두 번째, 여인수라는 걸 어떻게 정의했냐면 에이아이제이는 마이너스 일에 i 더하기 j에 엠아이제이로 놓겠다. 그러면 에이십일은 마이너스 일의 제곱에 지금 우리가 여기서 찾은 얘를 갖다가 곱하겠다는 거죠.
삼, 삼. 근데 실제로 얘는 행렬식이니까 스칼라 값으로 나와요. 그쵸? 그 다음 세 번째. 그럼 이제 소행렬식 만들고 그 다음 여인수 만들어서 마지막에 수반행렬이라는 걸 만들 건데, 수반행렬이라는 걸 만-, 어떻게 만들 거냐면 지금 여인수 가지고 행렬을 만들어요. 그럼 에이 십일, 에이 십이, 에이 십삼, 그 다음 에이 이십일, 에이 이십이, 에이 이십삼, 에이 삼십일, 에이 삼십이, 에이 삼십삼. 이거의 전치 행렬이에요. 행과 열을 바꾸는 trans 시킨 거를 우리는 adjoint, 수반 행렬. 지금 요렇게 만들어진 행렬에다가 trans 시키겠다. 그랬더니 일 행이 일 열로 가겠죠. 이 행이 이 열로 가겠죠. 그쵸? 자, 그럼 자세하게 예를 들어 보도록 합시다. 자, 예제 구 점 육사. 다음 행렬의 소행렬식 여인수 수반 행렬을 구하시오 라고 했어요. 그럼 우리가 얘를 디테일하게 다 계산을 해야 돼요. 아셨죠? 자, 그럼 한 번만 해봅시다. 자, 지금 자리가 좀 부족하긴 하지만, 자, 첫 번째 엔 십일이라는 건 일행의 일 열을 제외한 나머지 가지고 행렬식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오, 육, 팔, 구. 그럼 투 바이 투 행렬에서는 에이디 마이너스 비씨가 소행렬식이었으니까 마이너스 삼이 되겠죠. 그쵸? 다음 일, 이. 일 행에 이 열을 제외하고 행렬식 만드는 거니까 지금 얘는 어떻게 생겼냐면 얘와 얘를 제외하고니까 사, 육, 칠, 구. 그러면 사, 구, 삼십육, 육, 칠에 사십이 마이너스 육이 되겠죠. 그 다음 일, 삼. 그럼 얘는 어떻게 돼요? 지금 찾고 있죠. 그쵸? 일행의 삼 열을 제외하고 그러면 사, 오, 칠, 팔이니까 마이너스 삼. 그럼 이, 일은 어떻게 되겠느냐? 이 행의 일 열을 제외한 나머지 이, 삼, 팔, 구. 그럼 얘 계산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마이너스 육이 되겠죠. 그럼 마찬가지 이, 이 한 번만 더 해봅시다. 이 행의 이 열을 제외한 나머지 일, 삼, 칠, 구가 되니까 얘 계산하면 마이너스 십이가 돼요. 그럼 똑같은 방법으로 이, 삼 계산하면 마이너스 육이 되고 삼 일 계산하면 마이너스 삼, 삼 이 계산하면 마이너스 육, 엠 삼십삼 계산하면 마이너스 삼이 나오죠. 그래서 소행렬식 계산했어요. 그쵸? 자, 그 다음 두 번째 여인수 계산하여라. 그럼 A, I, J는 마이너스 일에 I 더하기 J에 M, I, J. 그럼 에이 십일은 마이너스 일, 이에 엔 십일이니까 뭐가 되겠어요? 그냥 마이너스 삼이 되겠죠. 일, 이는 역시 마이너스 일에 일 더하기 이, 엠 십이니까 일, 이가 마이너스 육이니까 얘는 육이 되겠어요. 그쵸? 그 다음 에이 십삼 얘가 삼, 마이너스 삼이니까 마이너스 삼. 그러면 옆에다 갖다 찾아볼게요. 그러면 에이 일 이일, 에이 이십일은 육이 되겠고 에이 이십이는 마이너스 십이, 에이 이십삼는 육, A의 삼십일은 마이너스 삼, 에이 삼십이는 역시 육이 되겠죠. 그 다음 에이 삼십삼는 뭐가 되겠느냐? 마이너스 삼이 되겠다. 그쵸? 그 다음에 이제 요거 가지고 행렬을 만들면 지금 여기서 조심해야 될 거는, 자, 다시 한번 강조를 하면 지금 어, 에이 십일이면 우리가 보통 십일 자리에 넣거든요. 십일 자리 마이너스 삼, 일, 이, 육, 마이너스 삼. 그 다음 이, 일, 이, 이, 삼, 육, 마이너스 십이에 육, 그 다음 마이너스 삼, 육, 아이고 이런. 죄송합니다. 마이너스 삼, 육, 마이너스 삼. 이게 지극히 그러니까 순리대로 가는 그런 거예요. 그쵸? 일, 일을 일, 일 자리에, 일, 이를 일, 이 자리에. 근데 우리가 찾는 수반 행렬이라는 건 이 행렬의 전치 행렬이죠. 그쵸? 행과 열을 바꿔주는 거예요. 그래서 얘가 일 열로 갑니다. 이렇게. 그 다음 얘가 이 열로 갑니다. 얘가 이렇게 갑니다. 그래서 마지막에 행과 열이 바뀐다는 것을 꼭 조심하셔야 돼요. 아셨죠? 자, 그래서 우리가 수반 행렬까지 찾아봤고, 자, 여기 여기 뒤에 자세히 우리 교과서에도 자세히 나와 있어요. 자, 그럼 여인수를 사용하여 N차 정사각 행렬의 행렬식을 찾는 방법에 대해서 정리 구 점 육오에서 나타내고 있어요. 자, 여인수 전개를 사용하는 겁니다. 정사각 행렬 A에 대하여 A의 행렬식은 아래와 같이 전개가 된다. A의 determinant는, 자, 뭐라고 얘기하고 있냐면 A의 determinant는 small a 아이 원, large A의 아이 원 플러스 이렇게 쭉 전개가 된대요. 행을 기준으로 할 수도 있고 열을 기준으로 할 수도 있겠다. 자, 무슨 말이냐? 여기에서 우리가 determinant를 행렬 A의 행렬식, 즉 A의 determinant를 계산할 건데 얘는 쓰리 바이 쓰리니까 앞에서 배운 것처럼 사루스를 사용한다던가 또는 행렬식의 성질을 사용한다던가 계산할 수 있어요. 근데 그거 말고 여인수 전개를 이용해서 계산하겠다는 건데 지금 일행을 기준으로 하면 여기다 그대로 집어넣으면 A의 determinant, determinant A는 에이십일, large 에이십일, 일, 이, 일, 이 얘가 되겠다는 거죠. 그럼 지금 에이십일, 그럼 얘는 뭐냐? 여인수였어요. 그쵸? 그럼 마이너스 일에 i, i 더하기가 아니죠. 일, 일이니까 일 더하기 일에 m의 일, 일. 그쵸? 아, 그 다음은 계속 씁시다. 그냥 에이십이에 얘는 그럼 어떻게 들어가겠어요? 일 더하기 이에 m의 일, 이, 일 더하기 삼에 m의 일, 삼로 계산할 수 있겠다는 거예요. 그쵸? 자, 그러면 계속 가봅시다. 요거 일 곱하기 마이너스 일에 일, 일이니까, 그쵸? 그럼 그냥 플러스가 되죠? 그럼 얘 제외한 요거 오, 영, 일, 이 더하기, 그 다음에 얘가 더하기인데 얘가 마이너스가 마이너스 이, 얘와 얘를 제외하거니까 사, 영, 영, 이, 그쵸? 그 다음 더하기 일, 삼, 삼에 엠 십삼, 사, 오, 영, 일 이렇게 생겼다는 거죠. 그럼 얘 계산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지금 계산 위치가 좀, 그러니까 십 빼기 영이죠. 이사팔에 십육 더하기 십이 그러니까 계산하면 얼마가 돼요? 얘는 육이 되겠죠. 육이. 그쵸? 그래서 이렇게 간단하게 어, 여인수 전개를 이용해서 우리는 행렬식을 찾을 수도 있겠다.
자, 그 다음 예제가 지금 여기 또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뭐 일, 일 행으로 하든 이 행으로 하든 삼 행으로 하든 일 열로 하든 이 열로 하든 삼 열로 하든 값은 똑같게 나옵니다. 그래서 요거 요거 일 번 과제로 여러분들이 직접 풀어보시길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네, 뭐 이런저런 얘기가 나와 있고, 마지막. 그럼 역행렬은 어떻게 찾느냐? 예, 정리 구 점 칠영 역행렬. 행렬 A가 가역행렬이 되기 위한 필요 충분 조건은 네, determinant A가 영이 아니고, 즉 가역행렬이 되기 위한, 가역행렬이 뭐였냐면 역행렬이 존재할 때 우리는 걔를 가역행렬이라고 부른다고 했어요. 그러면 가역행렬이 되기 위한 필요 충분 조건, 즉 역행렬이 존재하기 위한 필요 충분 조건은 determinant A, 행렬식 A가 영이 아니어야 하고, 행렬, 역행렬은 어떻게 생겼다? 요렇게 생겼다. 즉 분의 일에다가 수반 행렬을 곱해주면 됩니다. 자, 그럼 역행렬을 실제로 한번 찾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잠시만요. 자, 예, 예제 구 점 칠일. 다음 행렬 A의 역행렬을 구하시오. 역행렬을 구하려면 이제 순서가 소행렬식, 그러니까 수반 행렬을 구해야 되니까 소행렬식 계산해야 되고, 자, 한번 써봅시다. 첫 번째, 소행렬식 계산해야 되고, 두 번째 여인수 찾고, 세 번째 수반행렬 찾아요. 그 다음 뭐, 그 다음 뭐 determinant. 이 determinant A는 뭐 먼저 찾아도 되고 마지막에 찾아도 되고 이건 상관없습니다. 자, 이걸 일일이 다 계산을 하셔야 돼요. 자, 그럼 한 번만 다시 해봅시다. 자, 엠십일, 아, 여기 나와 있네요. 엠십일은 일행의 일 열을 제외한 나머지 성분으로 행렬을 만들어서 그거의 determinant. 그쵸? 엠십이. 다시 한번 정리를 하면 일 행과 이 열을 제외한 나머지. 그쵸? 그 다음 엠십삼 일 행과 삼 열을 제외한. 그 다음 여기다 계속 찾아볼게요. 엠이십일 이 행에 이 행의 일 열을 제외한 거니까 이육일구. 그쵸? 그럼 얘 계산하면 뭐가 나오냐면 십이. 엠이십이는 이 행의 이 열. 아이고, 여기가 잘못 썼네요. 그쵸? 자, 다시 갑시다. 미안합니다.
여기 이행에 여기 일 열 제외한 거니까 사, 육, 사, 구 계산하면 십이가 나오고 엠 이십이 이행의 이 열이니까 이, 육, 일, 구. 그쵸? 그러면 얘는 십이, 엠 이십삼 계산하면 이, 사, 일, 사 해서 사 나옵니다. 그 다음에 삼, 일 결과만 써볼게요. 영 나오고요. 삼, 이 십이 나오고 삼, 삼는 팔 나와요. 자, 그 다음 두 번째, 그럼 여인수 전개하러 갑시다. 여인수는 어떻게 생겼다 그랬냐면 아이제이는 마이너스 일 i 더하기 j의 이니까, 자, 어디다가 씁시다. 에이십일, 에이십일은 지금 얘가 육이니까 그냥 그대로 육. 에이십이는 지금 일 더하기 이가 홀이니까 요 부호가 바뀌어요. 십이, 에이십삼는 마이너스 육, 이십일 십이여서 마이너스 십이가 되겠죠. 그 다음 이십이는 십이, 똑같이 십이, 이십삼 아이제이 이 더하기 삼이 오니까 홀수여서 여기 마이너스로 바뀌어요. 그 다음 삼, 일은 영, 삼, 이 마이너스 십이, 삼, 삼는 뭐가 되겠어요? 팔이 되겠죠. 자, 그럼 요 밑에를 좀 지우고 다시 찾아볼게요. 됐어요. 그러면 자, 여기서 조심해야 될 거, adjoint A를 쓸 때 지금 사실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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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일, 삼 얘가 일 행인데 얘가 일 열로 가야 되겠죠. 요렇게. 그 다음 요 자리 행과 열이 바뀐다는 거를 잊으면 안 돼요. 왜냐면 여인수 전개 가지고 만든 행렬의 전치 행렬. 알았죠? 그게 우리의 수반 행렬입니다. 그 다음 마지막으로 이제 determinant A를 찾으러 갑시다. Determinant A, A의 행렬식. 그럼 얘는 쓰리 by 쓰리니까 사루스를 쓰셔도 되고 오늘 배웠던 여인수 전개. 그러면 일 행을 기준으로 한번 해볼게요. 일 행을 기준으로. 그럼 이의 엔 십일 마이너스 사의 엠 십이 플러스 육의 엠 십삼. 그러면 이 곱하기 엠 십일은 육이 되고 빼기 사.
마이너스 십이 더하기 육 곱하기 마이너스 육 돼서 이십사가 되겠죠. 그쵸? 그래서 결론적으로 어디다가 쓸까요? 결론적으로 A의 역행렬은 아까 어떻게 생겼다 그랬죠? 이렇게 생겼다고 했으니까 이십사분의 일에다가 육, 십이, 마이너스 육, 마이너스 십이, 십이, 사, 영, 마이너스 십이, 팔 요렇게 생겼어요. 그쵸? 요거를 여러분들이 일일이 다 계산해 보셔야 돼요. 아셨죠? 자, 그래서 그 다음 예제 요거 두 개, 요것도 과제로 풀어서 제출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연습 문제 일 번 여인수 전개를 이용하여 다음 행렬식을 계산하시오 라고 했는데, 지금 일 번 같은 경우는 첫 번째 행렬식의 성질을 이용해서 행렬식 계산하시고, 두 번째 여인수 전개를 이용해서 계산해서 그 두 개가 맞는지 확인을 해 보도록 하세요. 그 다음 이 번은 행렬 사이즈가 크니까 여인수 전개를 이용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마찬가지 다음 행렬식을 계산하시오 했으니까 여기도 일 번하고 이 번만 해보는데, 여기서는 뭐 어떤 특정한 방법을 제시한 게 아니기 때문에 일 번 같은 경우는 지금 쓰리 바이 쓰리니까 첫 번째 사루스의 법칙을 사용해서 행렬식 계산하시고, 두 번째 행렬식의 성질을 이용해서 계산하고, 세 번째 여인수 전개를 이용해서 행렬식을 계산해서 각각 세 가지의 방법으로 전개를 한 다음에 그 세 가지가 똑같은지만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세 가지 하시고, 그 다음 역행렬 계산하는 건 우리가 앞에서 예제 문제 구 점 칠이에 두 개가 있었으니까 그걸로 대체를 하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나 더 역행렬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고 싶다 하면 요거 사 번 문제 풀어보시고 질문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